오늘은 Sunday brunch를 I'm gonna have brunch with my daughter.
Nice.
Nice.
What? Where are you going?
Hi. Yeah, I'm gonna go to the Corso Como. They have French toast only weekend.
On weekends.
On weekends.
I like your pink shirt.
어, 안냐해?
어, 원래 여름엔 조금 야해줘야 돼.
약간 비쳐서.
Cause 엄마 body is so hot.
어,
Everyone needs to see it.
oh my god.
Well, not everyone, but <laughs> yeah.
Thank you, my baby. <laughs> 너무 초근접, 너무 오늘 얼굴 이상하지 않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진짜 이뻐.
요새 너무 늙었어.
뭐래? 아니야, 정말.
아니야, 진짜.
아니야, 정말 이뻐. 내가 본 아줌마들 중에서
아, 왜 그래, 딴 아줌마들.
아, 장난이고 정말 한 20대보다 몸이 더 좋고 예쁘잖아.
어. 아, 왜 그래, 그만해.
알았어, 끊을게.
아, 응, 끊어. 일요일 오전이라 되게 여유롭다. 서울에선 이렇게 사람들이 없어야지 <laughs> 야외에서 이렇게 촬영할 수 있었어. 응? 일찍 나오니까 너무 좋다. 자, 배고프니까 가지러 들어갑시다. 안녕하세요. 어디야? 이거 프렌치 토스트 진짜 맛있다. 약간 수플레 비슷해.
맛있게 생겼어.
<laughs>
지니콘이 또 출연을 합니다. <laughs>
지니코. <laughs> 부끄럽다.
어.
여기 그나마 뒤에가 너무 시끄럽다. 그나마 이 바게트 빵이 파리 생각나게끔 맛있더라.
어.
버터도.
아, 파리 가고 싶어. 난 아직 파리의 향수병에서 나오지 않았어.
그래, 좋아.
정말 파리 생각이 난다. 맛있어?
음. 이 샐러드를 어떻게 이렇게 주니? 응?
너무 조그매.
음.
12시 너무 빠른 거 아니니? 희중이 12시에 오는 건 너무 빠른 거 아니니?
다음엔 이 자리에 안 앉을래. 너무 시끄러. 응?
너무 시끄러워.
이건 좀 너무
원래
여기 버터 좀 더 주실래요?
원래 초콜릿을 밥 먹기 전에 먹으면 식욕이 조금 떨어진대.
응. 음.
근데 괜찮지?
너무.
안 섞였어. I need syrup.